치즈볼, 햄버거랑 통닭다리, 콘샐러드! 아우, 겨울이 너무 길다. 아니, 쉑쉑 아니고 프랭크버거라고 약간 비슷해. 얘는 통닭다리인데 오늘 다 먹지는 못할 것 같으니까 치워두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메뉴는 프랭크버거입니다. 치즈볼, 새알, 햄버거랑 뭐야, 왜 이렇게 부실해? 통닭다리! 그런가? 라지 시킬 걸 그랬나? 그리고 내가 너무너무너무 먹고 싶었던 콘샐러드! 프랭크버거가 콘샐러드가 맛있거든요. 내 겁니다. 저리 가십시오. 그다음에 콜라. 뒤늦게 제로의 맛을 알아버린 케이스거든요. 제로가 탄산 중에서 그나마 괜찮은 거예요. 아! 이런 버거의 장점은 빵 맛이 좋다는 거임. 프랭크버거입니다. 빵이 부드러워. 치즈볼 맛있어. 느끼하진 않아. 맞아, 따뜻할 때 먹어야 돼, 치즈볼은. 나 지금 세 입밖에 안 먹었거든? 절반 날아갔어. 햄버거에 케첩 뿌려먹는 거 좀 좋아해. 마지막 한 입이야 벌써. 드디어 먹고 싶었던 콘샐러드. 맛있어. 사실은 햄버거가 메인이 아니라 얘가 메인이었어. 먹비냐고요? 아니요? <laughs> 트위치에서도 종합 컨텐츠를 하긴 했어요. 먹는 거 <laughs> 그전에는 리액션이 많았는데 <laughs> 맞아요. 제로투 클립이 좀 많아요. 맛있다! 끝!